자, 제가 그 우리 그 구름송편버섯, 운지라고 하는 버섯을 자주 소개를 해드리는데요. 다양한 모양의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. 근데요, 이거는 또 전혀 가장자리가 어, 약간 그 금색, 그러니까 이제 노란색이 살짝 섞여 있는, 에, 갈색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? 예, 그런 아주 독특한 형태를 띠고 있는, 어, 이런, 자, 그러니까 구름송편버섯이죠. 우리 운지죠, 운지. 운지가 요런 형태가 있네요. 자, 또 우리가 다양한 걸 보지만, 자, 뒷모습이 정확하게 맞고요. 자, 맞고, 그 다음에 앞에도 어, 지금 요까지는 같은데 뒤에가 지금 이런 형태예요. 자, 우리가 산에 가면서 다양한 형태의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또 이런 형태는 제가 그렇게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. 머릿속에 남아있지가 않습니다. 그럴 정도로 아주 독특한 형태인데 지금 여기 이 나무 줄기에 난 것만 그렇습니다. 이 주변에는 아니고요. 자, 보여드리면 여기 있고, 자, 여기도 지금 다 그렇, 그렇죠. 이 지금 낙엽 속에 들어있는 게 쭉 다 그렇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면서 다 똑같죠. 이게 지금 나뭇가지랑 이런 것 때문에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, 자, 지금 이런 형태로 가장자리가 전부 다 노란 줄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참 독특하죠. 자, 어, 저는 이게 이제 다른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지금 모양은 다 똑같기 때문에, 어, 뭐 구름송편 버섯이, 뭐 흰구름 송편 버섯이 있는데, 어, 또 다른 게 뭐 혹시 또 모르니까 찾아는 보겠지만 이런 형태의 버섯이, 예, 그렇게 흔하게 보이지는 않는다. 그래서 자, 이것도 일종의 변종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자연에서는, 예, 환경에 의해서 변하는 한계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변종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특히 버섯은 굉장히 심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새로운 종이, 어, 계속해서 매년 생긴다고 할 정도로, 어, 나오는데, 저도 이제 버섯을 찾아서 다닌 게 꽤 오래됐으면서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명칭을 <laughs> 이제 바뀌면서 제가 혼란이 와가지고, 어, 가끔 틀리게 말씀을 드려서 지적도 받습니다. 예. 그런데 다시 제가 한번 해시태그를 달아서, 어, 아주 관심 있이 보시는 분들은 그 밑에가 그 틀린 부분을 제가 정정해서 올리기 때문에, 예, 그 저는 이제 말이나 이런 거 그대로, 예, 틀린 부분 그대로 올리고, 예, 이 부분만 제가 정정해서 올리죠. 어, 저, 이 명칭이 틀린 부분. 예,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형태, 예, 아주 독특한 그런 무늬 형태, 예, 가장자리로 금태 둘렀다 이래야 될까요? <laughs> 자, 아주, 아, 특이한 모습이 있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굉장히 재밌죠? 어, 자, 주변에 아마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제가 찾아볼 건데요. 그 주변에 어, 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어, 다른 거는 한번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가까이에 있는 데에 만약에 운지버섯이 있다면 또 어떤 다른 형태가 있는지 같은 형태가 있는지 알아볼 수가 있는데, 하, 없는데요. <laughs> 자, 다른 거는 주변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아, 않고요. 요 그래도 가까이에 흔히 있으면 가까이에 있는 건데 보이지 않네요. 아, 여기, 여기 있는데 좀, 좀 떨어져 있죠. 자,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보이는 거거든요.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입니다. 자, 잿빛이죠. 잿빛이고 활엽수에 붙을 때와 어, 침엽수에 붙을 때 색상이 좀 차이를 보이는 게 있고, 일반적으로 가장 흔한 색상입니다, 이게. 자, 이런 색상인데 저거는 완전 금테를 둘렀어요. 금테를. 아주 특이한 그런 경우를 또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는데, 한번 주변을 좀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있을 수가 있으니까. 아, 다른 형태가 또 있는지 아니면 다 같은지. 아, 여기는 또 뭔 버섯이 나왔다 죽었는데요. 이건 뭘까요? 어, 아카시, 아카시 흰구멍 버섯이, 예, 거기 나서 이제 노균화가 되어 있는 거고요. 자, 여기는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음지 쪽이고, 아, 여기, 여기도 보이네요. 여기는 좀 그렇게 상태가 썩 좋진 않은데, 자, 이제 띠무늬가, 그 진한색 띠무늬가 이렇게 선명하게 있고, 보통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름 송편버섯 운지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 똑같죠. 자, 요 앞에도 나 있는데 여기도 다 이런 형태인데, 어떻게 그 아이만 노란색 테두리를 했어요. 안쪽에, 요 안쪽에 조금씩 테두리 있는 건 봤습니다. 예, 그것도 신기하긴 했는데, 자, 여기도 있죠. 여기도 있고, 저렇게 가장자리로 그것도 전체가 다, 예, 노란색 띠를 하고 있는 건, 어, 처음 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<laughs> 자연은 참 재밌습니다. 예, 항상 와서 새로운 거를 제가, 네, 보면은 예사롭게 보지 않고 꼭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예, 담다가, 어, 보여드릴 내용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. 아, 그런 모습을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봄이라. 예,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